크라임 서브 코너 수상한 메일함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메일지기 김피디입니다. 배상훈 우정국장님 모십니다.
항상 뭐 저는 연예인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심플, 심플하게 입고 다니는데 뭐 연예인.
네. 왜요? 왜요? 왜? 네. <laughs>
아니, 컬러가,
음.
네.
컬러가 너무 비슷해요.
네.
그렇죠.
어.
음.
지난 크라임 본편 녹음 때도 옷이 똑같았었거든요.
어.
컬러가. 렌즈 끼기가 너무 귀찮으셨다.
예. 어제 술 안 먹었는데도 예, 렌즈 끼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네.
근데 왜냐면 그 유튜브 보니까 이러고 나와도 괜찮더라고.
음. 음.
음.
생각보다 괜찮아서.
아, 괜찮아요.
예.
네.
그래갖고
괜찮아요.
음.
예.
이러고, 이러고 사는 거죠 뭐.
음.
음.
첫 번째 메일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교수님 리딩이라고.
어.
아하.
자, 우리 편지를 멀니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깃털보다 가벼운 사연이라 고민하다 보냅니다. 애플과 삼성은 오랜 경쟁사죠. 재판을 겪은 적도 있고 판매량이나 기능 비교 기사들은 늘 쏟아지죠. 그런데 그 회사들의 추종자들은 왜 그렇게까지 열렬한지가 문득 궁금해져서요. 기자들이야 조회수로 돈을 벌고 기업들이야 이슈는 수익으로 연결되니 이해가 되는데 앱등이니 삼엽충이니 하며 서로의 취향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그걸로 얻는 이익이 없는데 대체 그런 사람들의 심리는 뭘까요? 타인의 소비인데 왜 그리 신경 쓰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탕수육 찍먹파와 부먹파 또는 민초단과 반민초단의 싸움과 비슷한 건가요? 피에스 세 분 늘 모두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공개부터 하죠.
음.
기종. 네, 네, 뭐예요?
어, 내 거? 저는 저 앱등입니다.
앱등이에요? 저도 앱등입니다.
음.
네.
음. 저는 뭐 단종된 엘지.
아, L.
아,
아, 엘지폰 좋은, 좋았었는데.
그렇지.
튼튼하죠, 엘지가.
네, 네,
엘지는 얘기해도 되죠. 단종됐으니까.
어.
네.
음.
자, 찍먹파, 비, 부먹파.
근데 사람은 늘 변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원래는 저는 찍먹이었는데 요즘엔 부먹.
네.
저도 예전에는 부먹이었는데 요새는 찍먹.
네.
음,
아, 저도 찍먹으로 바뀌긴 했는데,
음.
음.
왜냐하면 재활용해야 돼갖고.
근데, 네.
<laughs> 어,
음.
남겨서 아, 또 다음에 또 먹어야 되겠다.
재활. 어, 재활.
<laughs>
<laughs> 탕수육은 일 인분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일 인, 일 인 가구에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픔, 아픔.
아픔.
어.
음.
어, 그걸로 취향이 그게 바뀌었, 바뀌어버렸어.
그러니까 나, 나 불쌍해 해줘.
슬픔이네. <laughs> 슬픈 취향이네요.
<laughs> 일 인 가구의 슬픔.
어.
가장 민감한 거요.
어.
민초냐, 반민초냐?
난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인데.
아, 그래요?
예.
오.
또 뭐 먹으면 맛있고, 안 먹으면 딴 것도 맛있고.
네. 교수님은요?
저는 좀 반민초 같아요.
어.
아.
약간. 근데 가끔 제가 가는 마트가 있어요.
응.
네.
거기에 그 아이스크림 칠백오십 원짜리가 있어요.
음.
<laughs>
어, 그거만 세 개를 연달아 사갖고 스트레스 할 땐 거기 가서 저 구로 구석탱이 있는 데인데
아, 어. 음. 어.
응.
네.
먹고 있는 나를 보는 거야.
아, 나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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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뭘 먹는 거예요.
스트레스 쌓일 때 막.
어.
아.
내가 이상한 새끼인데?
<laughs>
막 거울 보면서 <laughs> 이게 변태가 느낌.
어, 약간 변태 같은 느낌 뭔지 알지?
프로파일러 민초를 먹으면서,
어.
그러니까.
거울을 보면서.
어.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데 왜 이걸 먹고
어.
그렇지. 먹고
있지?
어.
있지?
야구팀, 축구팀으로 싸우고.
뭐 그렇죠.
음.
음, 이렇게 대리해서 막 싸우는 그런 감정들이 있잖아요.
음.
음.
사실 이 핸드폰 같은 경우도 사실 누구나 가지고 있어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재화고, 그러다 보니까 갈리게 되고
음.
음.
대표적인 두 브랜드에서 갈려서 서로 이렇게 특히나 이제 뭐, 뭐 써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고집해서 외길 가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싸우더라고요.
음. 음, 음,
왜일까요, 교수님?
어, 일종의 이슈몰이 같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신의 정체성을 어떤 물건에 물화시키는 거죠.
네.
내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인간성이라든가 뭐 이런 건데 실제로 그거를 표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현대사회에서는.
음, 음.
네.
그러니까 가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상품이라든가 표현체로 그냥 물화돼서 그걸 가지고 정체성을 삼는 거죠.
음. 아, 그럼 이게 아, 핸드폰이 내 정체성이다 생각을 하니까 나잖아, 나.
그렇죠.
음.
예.
나를 표현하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더 화가 나서 <laughs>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겠다.
예전 같으면은 남자들은 차,
차, 어,
아.
내 차. 그러니까 나는 이제 소나타, 아니면 다른 사람은 뭐 대우차 무슨 삼성차인데,
음, 음,
아, 대우차.
예, 예를 들면 뭐 전기차 이렇게 되면서
<clears throat> 네네.
음,
그렇게 해서 많이 그 또래들끼리는 조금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싸우기도 했는데, 사실 요새는 뭐 그거 가지고는 하기가 좀 힘든 거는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네.
음, 맞아. 차 가격들이
음.
확 차이가 나요. 어떤
천차만별이죠.
네.
사람은 외제차일 수도 있고
음.
아, 그지.
그거 가지고 싸, 그건 싸우면 안 되잖아요.
그건 이제 긁는 거니까 진짜 자존심을.
그렇죠. 그건 진짜 문제가
예.
아, 맞아,
되는데 이거는 사실 비슷하기도 하고,
음.
맞아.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될 수 있는
음.
아,
정체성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죠. 원래는 다른 거 가지고
네.
음,
다른 거 가지고 뭐 토론도 하고 그러는데 그럼 좀 이상해지잖아요.
음,
네.
친구들끼리 <laughs> 뭐 그치.
진짜 감정 싸움 갈까봐.
왜냐면 정, 정치 얘기하고
예. 예.
어.
그런 얘기 해버리면은 이건 진짜 싸움 나는 거죠.
그치, 막 진짜 싸- 술 먹다 싸우잖아요. 맞아, 맞아.
예.
이건 단순히
아,
음.
안주거리로 쉽게 소비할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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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실 부먹이나 찍먹이나 무슨 상관이 있어요.
맞아요.
음.
그런데 그건 이제 안주거리가 되니까
음,
네.
그런 거죠.
뭐 인간은 근데 누구나 편갈라서 싸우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는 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게 있잖아요. 적에, 적에 적을 만들면 내가 돋보인다 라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어디 가서 댓글을 써도 좀 자극적으로 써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럼 그걸 옹호하는 사람과 옹호하지 않는 사람의 구분이 확 돼요. 그래서 이제 댓글 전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음, 음.
사실 자기가 그걸 딱히 싫어하거나 좋아하거나 그러지도 않는데 참전함으로써 나도 존재감을 느끼는 방식.
네.
그,
음.
아.
그 존재감을 느끼는 거죠.
자, 뭔가 씁쓸해지는 가운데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씁쓸하죠, 사실은.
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미용 기술을 배워서 오 년째 일 인 뷰티샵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매출이 떨어져 힘든 와중에 최근 황당한 일을 겪어 사연을 보냅니다. 저희 샵은 카카오톡으로도 예약을 받는데 어느 날 오전에 한 카톡이 왔어요.
혹시 오늘 당일 예약 가능한가요?
네, 세 시, 다섯 시 타임 가능하세요.
세 시 좋을 것 같은데.
예약 원하시면 예약금 넣고 성함이랑 연락처 남겨주세요. 그러자 손님은 예약금을 넣고 이름과 연락처도 남겨주었습니다. 카톡을 보니 누가 봐도 나이대가 있어 보이는 이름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김갑순 같은 이름이요.
사진도 등산로의 꽃사진 풍경이길래 나이대가 있으신 손님이시구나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약 시간대에 오신 분은 삼십 대 후반? 어, 사십 대 초반? 그 정도로 젊어 보였습니다. 고객 차트를 작성할 때도 카톡으로 보냈던 이름과 연락처를 그대로 쓰시길래 조금 의아했습니다.
아우, 내가 요즘 애 낳고 너무 안 꾸미는 것 같아서 왔는데 어머, 스타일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아, 아, 다행이시네요.
음!
애기는 어쩌시고 오셨어요?
친정엄마한테 맡기고 왔죠. <laughs>
시술이 끝나고 계산할 때 손님께서 현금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마침 그날 거스름돈으로 놔두었던 현금이 뚝 떨어져서 혹시 계좌로 보내드리면 안 되겠냐고 물으니 손님은 그러라고 하면서 예금주의 이름을 알려줬는데 예약했던 이름과 달랐습니다. 그 순간 제 뇌리를 스쳐 지나가는 오랜 기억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약 이 년 전 어떤 손님이 이만 오천 원짜리 시술을 받은 뒤에 지갑을 안 가져왔다면서 집에 가서 계좌이체로 보내주겠다고 하더니 잠수를 타더니 그 문자도 전화도 카톡도 전부 쌩을 깠던 바로 그 이름이었습니다. 제 돈을 떼먹은 그 이름, 먹튀 손님, 아니 그 먹튀 그년이었습니다. 음. 다시 보니 작은 키와 똥똥한 체형에 헤어스타일까지 그 손님이 확실히 맞더라고요. 음. 저는 순간 당황해서 예금주가 허안나 맞으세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방금까지 하하호호 떠들던 목소리는 온데간데 쥐구멍에 숨어 들어갈 듯한 작은 목소리로 네. <laughs> 마음속으로 많은 생각이 들었지만 끝까지 친절하게 웃으면서 그 손님을 보냈습니다. 지인들에게 이 일을 말하자
어휴, 그걸 그냥 보냈냐? 쫓아가서 받았어야지.
정말 지인들 말처럼 그 자리에서 따지면서 돈을 받았어야지 맞는 것일까요? 저는 당장 이 사람을 내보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거든요. 아마 친정엄마의 카톡으로 예약한 것 같은데 어떻게 본인의 돈 떼먹은 집에 다시 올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만약 또 예약을 하고 싶다 연락이 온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그 손님이 이 방송을 듣는다면 이제 애기도 낳았으니 자식을 생각해서라도 인생 똑바로 살아라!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돈 떼먹은 집에 다시 가기 정말 쉽지 않을 텐데.
이렇게 인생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잊어버린 건가?
예, 잊어버리죠.
아니면 돈을 떼먹었는데 그때 머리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네. <laughs>
<laughs> 어디를 이 년 동안 어디를 가도
음,
아, 음,
만족이 안 되는 거야. 계속 그 집에 가고 싶었던 거지.
음,
그런 건 아닐까.
음. 친정 엄마 이름으로 온 거 자체가
응.
음.
찔리긴 찔렸던 것 같아요.
맞아. 기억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네.
그렇죠.
네.
어.
아니면은 여러 군데에 다니면서 사기도 치고 그러면서 그런 어떤 불량 손님으로 찍혀갖고 뭐 이런 걸 반복했을 수도 있지.
몇, 아, 몇 번을 안
음,
예,
받아주니까.
음,
그렇죠. 요새 뭐 배달
어, 맞아.
네.
그지들도 많이 있고 또 상당히 악성 손님들이 많이 있대요.
어.
네.
요즘 그런 것도 봤어요.
음,
펜션 사장님이 누가 예약을 한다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아무튼 돈을 이렇게 입금한 걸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못 온다고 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럼 돈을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돈을 딱 돌려줬어. 근데 나중에 잔액을 확인해 보니까 내 돈이 받은 만큼 빠졌으니까 그대로여야 되는데 돈이 줄어 있는 거예요.
네. 음.
어, 뭐지 하고 통장을 확인해 보니 보낸 사람의 이름을 이십오만 원으로 보낸 거야.
어. 어?
그러니까 마치 이십오만 원, 일 원을 입금했는데 이십오만 원을 입금한 거라고 생각하지.
어. 아.
왜냐면 당연히 우리가 문자를 정독을 하진 않으니까 아, 이십오만 원 오케이 환불해 드릴게요 이렇게 한 거야.
아. 음. 야, 그런 생각을 하냐, 진짜.
어, 그런 수법이 또 있더라고요.
거의 뭐 천재적이지.
네.
네.
사기치는 사람들은 이런 쪽으로 진짜 너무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통장에 찍힐 때
네.
음.
은행에서는 그걸 구분을 했어야 되는데
음.
네.
그렇게 안 하니까 그걸
음.
이용한 거네.
이용해 갖고
음.
음.
하는 거죠.
아니, 숫자를 못 쓰게 해놔야 될 것 같아.
그렇죠. 숫자를
거기다가.
음.
못 쓰게 해야 되는데
이름, 이름만 쓰게.
음.
어.
구별하게끔 별의별 거지 같은 인간들이
네.
근데 은행에서는 설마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겠지.
많아요. 그러니까 상상을
그러니까 모르지.
어.
초월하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도 돌아다니면서 거지짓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네.
음.
처음엔 그랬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뭐 의도적으로 이렇게 민폐를 끼치는 손님 같아요.
네. 네.
음.
이거 사실 뭐 아까 배달 거지 얘기 나온 김에 음. 이거 음식을 보통 이제 한 입 먹고 이상하면은 사실은 이제 바로 뭔가 그때 사진을 찍고 그 유지해서 해야 되는데 진짜 국물 잔잔하게 바닥에 그냥 조금 남을 정도 먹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심리가
음. 음.
어.
진짜로 이게 불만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겠죠? 그냥 한 번 더 공짜로 먹, 먹고 싶어서.
그럼요. 경험치가 있는 거지.
음.
되니까.
돼서 이게 해보고 되니까 이렇게 진상 부려도 저 사람이 나한테 함부로 못한다는 아니까 함부로 자기가 함부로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고등학교 때 보면은 아, 거기는 판대 담배.
음.
어.
그러면 이제 예.
맞아.
네. 똥파리 꼬이는 것처럼 가는 거죠.
맞아. 맞아. 술집도 그렇고,
음.
예, 뭐.
네.
맞아.
근데 이제 다시 올까요? 전 다시 안 올 것 같아요.
아.
안, 안 와?
<laughs> 네, 다시 안 올 것 같아요.
어.
한번 걸려서?
왜냐하면 자기가 이걸 이름을 써갖고
네. 네.
네.
아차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치, 아차차 싶었지.
아.
그렇지.
예.
당신 맞죠? 눈을 보니까 어, 자기도 자기도 생각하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어가서 이제 아, 예 그랬는데 이제 걸렸다 싶으니까
아는 것 같아. 어, 갑자기 낯선 생각. 어. 아, 만약에 다음에 또 자기 이름이 아니라 엄마 이름이 아니라 이번
음.
음.
다른 사람 이름으로 또 하면, 예.
예약금을 넣잖아요.
네.
넣고 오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잖아.
예. 어.
그러면 정중히 지금 오시는 거는 받겠지만 만약에 지금 여기서 하게 되면 예전에 이만 오천 원
음.
주셔야 된다.
주시라고
음.
어.
기억나시지 않냐고.
어.
그러면 다시는 못 올 거예요.
기억나시지 않냐 그러면 네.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이런 종류의 일종의 불량 손님들은 남기지 말고
네.
음.
네.
깔끔하게 거절하시는 게 최고예요.
음.
그냥 잊고 살아야지 계속 그렇게 옛날 돈 생각하면은 장사하기 힘들어요.
오히려 딱 왔을 때 그럼 다른 이름으로 해서 또 왔어. 그럼 음. 밝, 밝게 맞아주는 건 어떨까요? 어머나 허안나 씨! <laughs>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번에 긴가민가 했는데 맞잖아. 그죠? 맞죠? 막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네. <laughs> 자, 어, 이렇게 수상한 메일함 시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한 메일함 crime at 팟빵 닷컴으로 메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댓글로 이제 남겨주셔도 저희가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